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9장 1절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9장 1절로 34절, 봉독은 1절부터 9절까지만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핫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실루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아멘. 예, 이제 드디어 오늘 역대상 9장부터 포로로 귀환한 백성들의 명단이 쭉 나옵니다. 그들은 성전이 완공되고 그렇게 성벽도 완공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의 현장이 바뀌지 않고 그래서 낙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에서부터 제외된 것이 아닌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것이 아닌가라고 했을 때 이 후손들에 대해서 역대기의 기자가 너희들은 결코 버려지지 않았고 너희들은 여전히 언약 백성이다. 그것을 위해서 쭉 아담부터 시작해서 그 어떤 언약의 계보들을 쭉 얘기합니다. 8장까지 그 계보들을 쭉 얘기하고, 그리고 그 계보에 이어서 포로 귀환한 자들의 이름이 쭉 나오면서 너희들도 여전히 너희들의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다. 너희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너희들의 삶을 잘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근데 어떠한 삶을 사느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실 것인데 그때까지 너희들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사는데 그 삶은 하나님의 그 뜻을 기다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의 핵심은 바로 예배 공동체입니다. 예배, 성전 중심의 삶을 살으라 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역대기 전체를, 역대상하를 전체를 다 이렇게 꿰뚫고 있는 하나의 큰 주제인데, 오늘도 그 주제에 걸맞게 그 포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 가운데 그 주제가 온전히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9장 1절을 보시면 온 이스라엘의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라고 하면서 맨 처음에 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남유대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회복될 것이다. 그때를 기대하면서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라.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장 10절부터 16절까지 보시면 9장 10절에 보시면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쭉 나오면서 9장 10절부터 16절까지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의 명단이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명단이 쫙 나오면서 예배 중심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9장 14절부터 16절 보십시오. 14절 보시면 레위 사람 중에는 므라리 자손 스마냐인이 쭉 하면서 레위 사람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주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심으로 이렇게 귀환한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배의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17절부터 27절에는 어떤 사람들이 나오냐면 문지기들이 나옵니다. 9장 17절을 보십시오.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라고 하면서 문지기 얘기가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라. 성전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그 제사장들과 그 예배를 돕는 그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고, 그리고 성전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들이 쫙 나오면서 성전 중심의 삶, 예배 중심의 삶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살아라. 그런데 이 문지기가 오늘 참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이 문지기의 역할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23절을 보십시오. 23절에 보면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문지기는 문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지키냐면 24절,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동서남북 사방에 서서 거룩한 성전을 지켰습니다. 우리가 곧 성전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문지기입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문지기, 거룩한 성전이 우리를 지키는 문지기입니다. 동서남북 사방에서부터 거룩하지 못한 그런 문화들과 거룩하지 못한 그런 메시지들과 그런 거짓 뉴스들, 거룩한 것을 막 해치는 그런 어떤 악한 영의 세력들이 얼마나 요즘 시대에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거룩하게 문지기로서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도 지켜야 합니다. 그들이 패역하고 음란한 이 시대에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동서남북 사방에서 그렇게 거룩하지 못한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지키되 늘 깨어 있어서 <clears throat> 늘 깨어 있어서 정말 한시도 틈을 주지 않고, 마귀는 틈을 타기 때문에 한시도 틈을 타지 않고 지켜야 합니다. 오늘 27절을 보십시오. 27절에 참 은혜롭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라고 합니다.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는 것입니다. 밤새 밤을 지내면서 성전 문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시도 틈을 보이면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성전 문지기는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새면서 그렇게 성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성전 문을 꼭꼭 걸어 잠그는 데서 그치면 안 됩니다. 문지기는 성전을 지킬 뿐만 아니라 또 성전 문을 여는 역할도 합니다. 이것이 참 은혜롭습니다. 보면 27절을 계속 보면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이 말씀이 참 은혜롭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게 우리를 지킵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세상과 단절되면 안 됩니다. 밤새 그렇게 지키고 아침마다 어떻게 합니까? 성전문을 여는 것입니다. 왜 엽니까? 성전으로 사람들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여는 것입니다. 즉 교회로 사람들이 들어오기 위하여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지기입니다. 거룩한 문지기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악한 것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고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자신이 성전이니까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로 초청되어질 수 있도록 문을 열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그 마음의 문이 열릴 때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던 그 복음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교회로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룩한 문지기. 한편으로는 세상의 악한 것에 대해서 문을 닫고 밤새도록 지키고, 한편으로는 아침마다 문을 열어서 복음을 그렇게 열린 문으로 복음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문지기, 그런 거룩한 문지기가 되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거룩한 문지기가 되어서 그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끼칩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과 소금으로 우리의 착한 행실로 정말로 복음의 영향력을 드러내라 라고 하는 것이 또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포로 귀환한 명단 중에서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뿐만 아니라 다른 일을 하는 기타 다른 레위 사람들의 명단도 나옵니다. 그것이 28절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28절부터 34절에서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떤 자는 이라고 하는 말이 반복됩니다. 28절 보십시오. 그 중에 어떤 자는, 또 29절 보십시오.
또 어떤 자는 30절 보십시오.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또 32절을 보십시오. 32절에 보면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그러니까 어떤 자는 어떤 자는 어떤 자는 어떤 자는 하고 반복하면서 각각 맡은 직분은 다 틀리지만, 그렇지만 그 어떤 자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각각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면, 그러면 복음의 영향력이 흘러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28절 보면 어떤 자는 어떤 기구를 들여가고 기구를 내오고, 그러니까 일종의 기구를 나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 29절 보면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관리합니다. 흠이 없게끔 맡아서 그것이 잘 맡아서 잘 때가 타지 않도록 그렇게. 또 30절에 어떤 자는 향기름을 만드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자는 빵을 굽는, 전병을 굽는, 31절에 보면 전병을 굽습니다. 또 32절에는 어떤 자는 떡을 맡아서 그 떡이 잘 보존되도록 그래서 안식일마다 준비하고, 또 어떤 자는 찬송하는 직분을 하고, 어떤 자는 어떤 자는 어떤 자는 하면서 이들이 다 성전에서 예배를 잘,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 어떻게 됩냐? 하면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열린 문이 돼서, 아침마다 열린 문이 돼서 복음이 다 흘러넘치는 그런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렇게 살면서 기다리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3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보십시오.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이 말씀이 오늘 마음 가운데 이렇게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또 27절에 보면 성전 주위에서 문지기들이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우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문을 지키고 또 문을 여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자기 직분에 전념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밤을 지내며 문을 지키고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 자기 직분에 전념하는 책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포로 귀환 공동체의 명단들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명단들을 그렇게 바라보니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교훈이 이 명단 속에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명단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기다리면서 참으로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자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문지기가 되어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고 또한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복음을 흘려보내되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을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